졸배TV는 최고의 픽으로 꼽히는 커버스픽의 엔비에이, 엠엘비뿐 아니라 유럽 축구 등 모든 메이저 스포츠의 고급 픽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픽이 모두 적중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공실력 있는 채널을 통해 오랫동안 서비스되고 있는 스포츠 분석 픽은 반드시 그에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셔서 공유되는 정보를 취하신다면 결과에 대한 확률은 반드시 높아지리라 믿습니다. 직접 받아보시고 적중 확률이 높아지는 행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은 엔비에이 픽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미국 놈들은 미국 대표 스포츠인 엔비에이 경기에서 어떤 픽을 할까요? 미국 베터와 전문가들의 픽을 알 수 있는 커버스 픽을 바탕으로 어떤 경기의 픽 구매율이 높은지 미국 놈들의 미국 픽 졸배티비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새크라멘토 시카고 경기에서 미국 놈들은 새크라멘토 마이너스 오 핸디 기준점 이백십이 오버픽을 하였습니다. 새크라멘토는 홈에서 덴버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 대 구십칠 승리를 기록하였습니다. 해리슨 반즈와 버디 힐드의 클러치 상황 득점포가 돋보인 경기로 리션 홈즈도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골밑에서 힘을 보탰으며 연장 승부였지만 십사 점 열세를 극복한 대역전승이었기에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입니다. 시카고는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백삼 대 백칠 패배를 기록하며 삼 연패 중입니다. 잭 라빈 많이 제 몫을 해주고 있으며 다른 주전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습니다. 일선 압박 수비와 도움 수비가 절실하며 상대의 속공에도 속수무책인 모습을 보였던 경기였습니다. 십이월 삼일 멤피스 인디애나 경기에서 미국 놈들은 멤피스 플러스 구 핸디 기준점 이백십육 점 오 언더를 픽하였습니다. 멤피스는 원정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백십오 대 백칠 승리를 기록하며 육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결장했지만 아홉 명의 선수가 팔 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온 경기였습니다. 맞춤형 수비 전술도 훌륭했으며 이타적인 움직임과 패스 게임도 위력적이었던 경기였습니다. 인디애나는 back-to-back 원정 직전 경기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백십육 대 백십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말콤 브록던과 티제이 워렌이 분전했지만 골밑 수비의 문제점이 노출되었던 경기였습니다. 길었던 볼 소유 시간과 무리한 일 대 일 플레이가 많아지면서 패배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십이월 삼일 필라델피아 유타 경기에서 미국 놈들은 필라델피아 마이너스 오 점 오 핸디 기준점 이백팔 점 오 오버를 픽하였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인디애나 상대로 백십구 대 백십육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조엘 엠비스가 삼십이 득점 십일 리바운드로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경기입니다. 다재다능한 벤 시몬스의 활약과 토바이어스 해리스의 야투가 승부처의 높은 결정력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유타는 직전 경기에서 토론토 상대로 백십 대 백삼십 패배를 기록하였으며 최근 네 경기 일 승 삼 패 흐름입니다. 보얀 보그다노비치의 슛이 침묵했고 고베어의 휴식 구간의 골밑 수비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제공권 다툼과 턴오버 싸움에서 부족함이 나타났으며 믿었던 도노반 미첼의 야투 난조가 패배로 이어진 경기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떻게 픽하였을까요? 십이월 이일 경기 커버스 전문가들의 유료픽 현황입니다. 최근 좋은 모습을 연이어 보여주고 있는 벤 번즈는 언더오버 픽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시카고의 총체적 난국에 빠진 수비를 지적하며 많은 득점이 나올 것을 예상, 기준점 이백십구 오버를 픽하였습니다. 여전히 수익률 일 위를 고수 중인 래리 넬슨은 오늘도 예상이 적중하며 승리를 이어갔습니다. 올 시즌 홈경기 전승을 기록 중인 필라델피아의 힘과 최근 경기 유타의 난조를 들어 필라델피아 마이너스 오 점 오 핸디 픽을 하였습니다. 엔비에이 전문가 리키트라는 오버 예상이 압도적인 경기에서 언더를 픽하며 적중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피닉스의 득점력 감소와 샬롯의 야투 성공률을 근거로 기준점 이백이십오 점 오 언더 픽을 하였습니다.